자, 이렇게 여기에 단기 고점, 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자, 그러면은 작도를 간단하게 이제 형태적인 부분 이제 작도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됐나요? 아, 여러분들 이거 분봉에서 쓰면은 이게 눌림목 매매가 돼요. 여러분들 일 분봉에서도 너무 많이 나와요. 여러분들 단타를 할 때 내가 전략을 많은 전략을 가지고 제가 쓴다고 하잖아요. 이것도 내, 제 메인 전략 중에 하나예요. 예, 이런 것들도. 자, 됐죠? 어, 이해됐죠? 자, 그러면은 피보나치의 이 저점, 자, 여기 저점, 여기 고점이 있어요. 그쵸? 뭐라 그랬어요, 제가? 되돌림에 칠십팔 점 육, 팔십팔 점 육이 일, 이 차 타점이 된다. 근데 여기는 팔십팔 점 육까지는 안 올 가능성이 높아요. 칠십팔 점 육에서 메인으로 들어가야 돼요, 여기는. 자, 보세요. 자, 이렇게. 자, 보시면은 여기 도구, 네, 차트 툴바라고 있어요. 네, 여러분들 에이치티에스에서 찾아보면은 이렇게 차트 툴바라고 있습니다. 네, 툴바 보시면은 여기 피보나치 조정대라고 있어요. 피보나치 조정대에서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돼요. 네, 일자 가격이 아니라 색상 유형, 비율 설정. 여기 세 번째, 여기 세 번째 이십삼 점 육, 삼십팔 점 이, 영 점 오, 영 점 육일팔, 영 점 칠팔육, 영 점 팔팔육. 그러면 여기서 이거 두 가지만 체크를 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저점과 고점, 네, 연결해가지고 칠십팔 점 육. 자, 그랬을 때 여기가 타점이다. 여기가 타점입니다. 여기가, 여기가 타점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반등이 나옵니다. 매수가 대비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 수익이 나와요. 첫 번째 목표가는 삼 등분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여기가 첫 번째 목표가입니다. 일 차 목표가. 내가 진입했던 타점과 이 고점이랑 일 차는 삼분의 일, 이 차는 삼분의 이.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손절가는 그러면은 내가 이만큼을 수익을 보기로 했어. 내가 이 정도의 수익을 먹고 싶어요. 그럼 손절도 그 정도 내줘야지, 당연히. 여기 직전 저점보다 조금 낮게 손절 잡으시면 돼요. 와이씨의 모습과 에코프로 머티의 Y, 이렇게 하면 똑같잖아, 솔직히. 삼분의 일, 한 이 정도, 이 정도, 맞죠? 그러면 여기 이미, 이미 수익권 도달이야. 이 차까지 왔어. 이 차까지. 이 차까지 줬어, 수익을. 그쵸? 여기가 일 차, 여기가 이 차잖아요. 이 차까지 줬잖아, 수익이. 손절. 여기보다 아래. 여기. 이 정도 잡아야겠죠. 내가 진입을 여기서 했으면은, 이렇게 진입했으면은, 내가 이만큼을 먹겠다. 그러면 이만큼도 내줄, 내줘야 되겠죠? 그러면은, 일 분 봉에서 하면 타점이 이렇게 잡잖아요. 손절이 얼마 안 나와. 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 당연히 목표가도 삼 퍼센트밖에 안 되지. 근데 이 차까지 줘버렸잖아. 어? 아, 나 삼 퍼센트만 먹으려고 그랬는데 육 퍼센트까지 줘버렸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삼 퍼센트만 먹으려고 그랬는데 육 퍼센트까지 줘버렸어 얘가. 그럼 개꿀이죠. 그냥 시초가 일 분봉에서 줘버렸는데 해야지. 매도해야지 여러분들. 그러면은 안 그래요? 고점은 알겠다. 근데 저점이 어딘지를 못 잡아요. 저점이. 그게 기술입니다. 네, 기술이에요. 그래서 제가 강의를 한 거예요. 그런 게 나왔을 때는 해볼만 하다. 그러니까 단타를, 그러니까 여기서 왜 반등이, 아, 분명히 지지라인이 요런 데나 요런 데잖아요. 요런 데나 요런 데고, 다 깨고 나서 왜 반등이 이렇게 나와버리지? 이거에 대한 의문점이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근데 보통 여기를 이탈하면 여기서부터 이제 손절이 가속화가 되죠. 손절이 가속화가 됩니다. 네. 근데 그 손절 물량을 받아먹고 올리는 놈들이 있어요. 저 같은 놈들. <laughs> 확률이 높을 때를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기술이긴 해요, 여러분들. 아무 데서나 다 적용해버리면은 좀 힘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네, 그거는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보시고, 네, 더 디테일한 거는 제가 또 이제, 어, V방에서 주말에 이제 라방 시간에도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확률을 올리는 방법 팁을 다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추세 안에서 어떻게 추세를 보는지, 네, 그런 거는 당연히 제가, 네, 시간이 날 때 합니다. 이런 교육 같은 거를 네, 많이 도와드리고 있고요. 네, 디테일이 궁금하다, 나는 나도 한번 공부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네, 지금 바로 네, 연락 주시면 됩니다.